자, 인사 한번 하시죠. 저 뒤에 특별 게스트도 모셨는데 어디 한번 말씀 좀 해보시죠.
아, 저요?
네, 권씨.
안녕하세요. 저는 횡성에서 화수목과 산리오라는 고깃집과 카페를 운영하는 정원표라고 합니다.
아, 여기 죄송한데 그 광고는 돈을 내고 해야 돼가지고 죄송합니다, 그 부분은.
아니 망간에 또 저희 협찬사한테 왜 그러세요?
<laughs> 죄송합니다.
소고기 얻어먹을래 했는데. 그 고향이 대구인데 이제 서울에 대해서 잘 알지를 못합니다.
네.
그래서 서울에 어떤 게 있는지 지금 궁금한 점이 많아요. 그중에 가장 가고 싶었던 게 경복궁이었는데, 경복궁이 저뿐만 아니고 서울에 처음 오시는 분들이 되게 많이 가는 곳이라고 들어서 제가 오늘 거기 가서 조금 오랜만에 휴무기도 하고 가보려고 합니다.
경복궁에 대해 설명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경복궁은 경복궁이죠.
그렇다면 이제 경복궁 다음으로 갈 곳을 지금 생각해 두신 곳이 있는지.
저는 사실 경주 가고 싶어요.
오, 경주.
경주를 소개해드리고 싶은데, 경주가 그 문화적으로도 엄청 잘 돼 있고 카페거리나 이런 즐길 수 있는 게 엄청 잘 돼 있어요. 네. 뭐 아시나요?
<laughs> 예를 들어 뭐가 있길래?
아, 유명한 카페도 엄청 많고,
그럼 유명한 카페 세 가지만 좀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유명한 카페가 스타벅스 경주점, 스타벅스 경주 2호점, 스타벅스 경주 3호점. 아, 날씨 좋네.
요즘 까사넬로 줄 선다는 소문이 있던데 어떤 음식이 생겼길래, 어떤 신제품이 나왔길래 요즘 줄을 서고 있는지 한번 간략하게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줄은 안 서고 있고요. 사실 그냥 이제 <laughs> 새로운 케이크가 나오긴 했어요. 요즘 두바이 초콜릿이 유행이니까 두바이 초콜릿에 그 주제를 해가지고 두바이 초콜릿 케이크를 만들었거든요. 근데 그게 생각보다 반응이 좋아서 열심히 팔고 있습니다. 아, 하시면 돼요. 네. 그리고 금액은 성인 남자 기준으로 1인 3,000원. 네. 1인 3,000 won.
다시 한번 발음 부탁드리겠습니다.
3,000 won입니다.
와우.
네. 아, 요즘 영어학원 다니는데 발음이 좀 많이 늘어서. 원래 신사는 뛰지 않죠. 아시죠? 저 신사가 아니에요.
방금 팬들이 알아본 것 같은데.
예. 뭐 좀 네.
여기 아랍분이셔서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사실 저 한국 사람입니다. 네. 한국 돈으로 이제 25,000원에서 30,000원. 네. 저는 근데 30,000원짜리 하겠습니다. 왕이 될 사람이니까.
그 노비 어디 있으신지 한번.
노비도 있나요?
아유, 우리 고객님은 왕상인데 왕을 하셔야죠.
아, 노비입니다.
저는 왕이고
노비.
아, 네.
이제 여기가 좀, 예.
아, 고객님은
뭐 쓸까요? 다 쓸까요?
네, 그냥 넣으면 되나?
왕은 익선관 쓰셔야 돼요.
요거부터 쓸까요? 아, 네네네.
네네.
네. 59호.
네, 딱 맞습니다.
아.
네. 네.
근데 좀, 아니 좀 상놈 같은데요?
왜 갑자기 그걸 입으시고 말이 확 줄으셨는지.
너무 덥소.
모자는 벗고 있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만.
그 냉수 한 사발 가져오시게. 낙엽을 띄워서. 와, 낙엽. 와, 냉수 한 사발 가져오시게. 어? 큰일 났네. 표 놔두고 왔는데.
아우.
한복 착용자 무료 입장이네.
어? 아, 한복 차원이 무료 입장이구나.
그럼 저는 한복을 안 입기 때문에 하나 제 거 티켓 좀 사주시죠.
아, 정말. 하나만 좀 구매하겠습니다. 네?
외국분들이 오셨을 때 티켓 박스에서 뭐라고 해야 되는지 한국말로 좀 쉽게.
네. 아, 한국말로요?
한국말로요.
한국말로, 아, 생맥 3잔 주세요.
어디부터 가실까요? 이쪽으로 먼저 할까요? 이쪽으로 먼저 할까요?
이쪽으로 먼저 가시죠.
왕의 의견을 들어야죠. 네. 한국어 버전이니까.
저는 영어를 잘해서 영어.
요즘 영어 배우시니까
네, 영어로 네, 좀 보도록 할게요.
영어로 한번 읽어주세요.
한번 보여주시죠. 그 설명서 좀.
네, 뭐 우선은 이게 한글로 돼 있는데, 네, 지금 저희가 들어온 게 광화문 쪽으로 들어왔네요. 맞죠? 그리고 홍례문 지금 들어온 것 같은데, 맞죠? 홍례문.
혹시 마저를 누구랑 얘기하시는 건지.
아, 저 자아가 두 개라서 저 자신이랑 대화하고 있었어요.
구독자. <laughs>
지금 우리가 진수가
저희 호위무사 진숙 씨.
어디로 갈까? 진숙이는 긍정문으로. 긍정문으로 가자요. 긍정문으로.
긍정적이시네요, 정말. 긍정문은 어떤 곳이죠?
왕의 위엄이 드러나는 곳이거든요. 긍정전이. 네, 그래서 네.
여기네요, 바로 그쵸. 긍정전.
뜻은 이제 천하의 일을 부지런히 하여 잘 다스린다, 이런 뜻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뭐 그렇습니다. 그리고 국보네요. 네. 긍정전이. 네, 긍정문을 통해서 긍정전으로 들어갑니다.
No es pot entrar, eh? Mira, baixa, baixa d'aquí, que crec que no es pot pujar aquí. Mira, baixa.
근데 이거 보니까 광해가 엄청 생각나네. 광해 영화가 생각나는데. 들라하라.
가시죠.
경의 뜻대로 하시오. 가시기. 네. 여기가 수성전이고 아니네요.
수정전.
수성전은 저기 아니에요? 아, 여기가 수성전이고 여기가 경희루네.
여기가 수정전.
경희루는 신하들이랑 왕들이 이제 연애를 좀 하거나 이런 곳이었답니다. 한 잔 거느리던 곳이 않았나, 곳이지 않았나. 네, 조선시대 클럽.
네.
그러니까
네, 진성이 여기가 그 예전에 진성이 클럽 아니었나요? 손님들 저 때.
대충 왕년에 많이 놀았네. 와, 기가 막히다 진짜. 와,
아, 진짜 물이네. 물고기도 엄청 많네?
이렇게 연애를 즐기러 가는 길이었나 봅니다.
신기하다.
와, 진짜 멋있네요.
그런 것 같아요. 아, 근데 일반인들한테 이게 안 돼 있구나, 생각보다.
옛날 생각 많이 난다.
그 과거와 옛 영광 이런 것들이 담겨 있는 게 너무 보기 좋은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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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이게 다 그 엄청난 설계로 인해서 여기 그 경복궁을 지었단 거잖아요. 이렇게.
그렇죠.
예.
그 당시에.
이게 엄청 대단한 것 같아요. 그리고 딱 진짜 바둑판처럼 정교하게 이렇게 다 나뉘어져 있어.
일단 시작 들어오는 아까 그 정문이 광화문이잖아요, 광화문.
네.
죄송한데 저희 가족을 모아가는 건 좀 그렇습니다.
아, 지금 경복궁 근처에 그 보러 오셨다가 먹을 거라든지 또 커피라든지 이런 거 핫플 같은 데 많이 가잖아요. 현지인도 많이 가고 관광객도 많이 가는 곳으로 한번 가려고요. 지금 가는 데는 서순라길이라고 요즘에 그 내국인들 대상으로 봤을 때 엄청 핫플이 있거든요. 한국적인 길 따라 그 카페랑 밥집이랑 술집이 이렇게 쫙 이렇게 있는데 되게 이뻐요. 근데 여기
여기 한번, 아, 어때요? 맛있어요?
여기 맛있어요. 맥주 하나 드실래요?
맥주요?
여기 뭐 한잔 하시죠?
일단 하시나요?
네, 들어가 보시죠.
네.
다른
몸이 왜 이렇게 좋으세요?
취미로 하고 있어요.
발레리나.
<laughs> 발레리나.
필라테스 하고 있어요. <laughs>
그럼 저 라거 마실게요.
나도 라거.
네, 피디님도 라거.
라거.
네.
네.
진석 씨는요?
저는 노알콜 먹어요.
논알콜.
네.
알겠습니다. 오케이, 진석 씨, 요즘 근황 토크 좀 합시다.
네. 네.
저 요즘 근황이 어떠신가요?
뭐
별로? Nothing? 뭐 특별한 소식 같은 거 없나요?
지금 계획은 그 중순에 대만?
네. 네, 중순의 대만.
네, 갈 것 같고. 아니다. 이번 중순이 아니지. 내일 모레 가자.
<laughs> 네.
<laughs> 내일 모레 가고, 그리고 말 때도 대만 가고,
대만 방문 일정. 네.
다음 달 초에도 가고, <laughs> 일본도 갈 것 같아요, 아마.
네. 네.
일본도.
일본.
제가 지금 이때까지 여행을 많이 해본 적이 없어서 기회만 되면 많이 경험하고 싶고, 네, 그렇습니다.
어느 나라도 원하신다면, 진숙이를 원하신다면 진숙이가 간다.
네, 그렇죠.
자, 막간타임 그 개인기 한번 보여주시죠. 혹시 곧 저희 이제 법카를 하나 주문해도 되는 부분인지.
아니 뭐 법인 설립도 아닌데 무슨 법카로 해요. 법인이 있어야 설립해. 아니 그래, 그러면 잘 되게 좀 만들어. 자꾸 이상한 뭐 경복궁 가서 뭐 여기가 뭘 하는 곳이고 저기가 뭘 하는 곳이고 이런 자꾸 나라 퀴즈 하지 마시고 이렇게 좀 티키타카 되는 걸 좀 하셔야 제가 우리도 법인 설립하고 좋은 기업이 돼서 형님한테 헤드폰도 새 거 사드리고 하는 거예요.
아이. 저도 지금 뒤에 차 좀 빼주세요.
네, 아, 네.
저 언제든지 환영입니다.
잘생긴 사장님의
오,
감사합니다.
오, 라거고요?
두 잔 주문한 거 맞죠?
와,
라거 두 잔, 네.
예, 예.
하나 나오실 겁니다.
와,
이쁘다, 이쁘다. 고맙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길이가 마음에 드는데?
그런.
아하.
아니 제 덩치랑 맞보면 막 키도 크고, 진짜 예쁜데? 여성분들이 엄청 좋아하실 만한 비주얼.
와. 어떠십니까?
어때요? 맛이?
남의 돈으로 먹는 칵테일 어떠신지 한번.
우선은 남의 돈으로 먹어서 진짜 맛있고요. <laughs> 지금 살랑살랑 불어오는 바람이랑 걸맞는 그런 아주 괜찮은 칵테일이지 않나. 엄청 산뜻하고 솔직하게 말씀, 그냥 달고 상큼하고 맛있습니다.
솔직하게 해주세요. 달고 상큼하다.
네. 그냥
10점 만점에 몇 점이죠?
12점이죠. 12점인데 10점 만점 12점인데 집에 가서 발 닦고 잘라고요.
12점. 오늘 날씨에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좀 더 많은 곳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근데 가스 설명서가 들어오면 어떡하지? 그거 찍어야 돼. <laughs> 주는 대로. 바로 그 제품이 되어버리니까 진석이는. 가스 설명서가 되어버리지. 아.